안녕하세요. 오십육 세 유튜버 뚜벅이 엄마입니다. 아, 오늘은 어, 폐와 피부 그리고 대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요, 어, 호흡이 달린다, 호흡이 짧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고 있었는데요. 어, 왜 나는 담배도 피지 않는데 왜 호흡이 달리지? 라고 어, 생각을 하던 차에 여자로 태어나 아프지 않고 사는 법이라는 책을 읽다가 폐와 피부 그리고 대장이 어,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자의 폐는요, 남자의 폐보다 어, 좀 까다롭다고 하네요. 그래서 폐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있다면 어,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어, 재료 또한 우리 주변에서 손쉽게 어, 구할 수 있는 어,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어, 활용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어, 잘 아시는 쌀뜨물을 이용해서 하시는 건데요. 쌀뜨물을 첫 번째 씻어낸 거는 버리시고요. 두 번째 받은 쌀뜨물을요, 대야에 담으셔서 얼굴을 담고 숨만 참고 계시면 어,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참고 계시는 동안에 피부와 어, 솜털을 타고서 쌀의 영양분이 폐부 깊숙한 곳에 들어가서 폐를 촉촉하게 한다고 하네요. 어, 폐를 촉촉하게 함으로써 어, 피부의 기미나 아, 주름을 어, 예방하는 데 좋고요. 어, 특히 모공이 넓어지는 것을 어, 예방한다고 합니다. 어, 근데 대장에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 생각을 어, 하는데요. 어, 이 폐가 촉촉해지면요, 대장 또한 어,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어, 숙변을 담고 있을 어, 겨를이 없다고 합니다. 이 쌀뜨물 하나로 폐와 피부, 대장을 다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데요, 이 대야에다 얼굴을 담고 있는 게 어, 활용도는 좋은데 지속력에 있어서 어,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요. 어, 이렇게 쌀뜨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 정도 받으시면 이거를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좀 하시기 전에 좀 꺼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차가운 기운이 있으니까 좀 꺼내 놓으셨다가 어, 화장솜, 화장솜을 담그셔서 얼굴에 담그셨다가 얼굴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화장솜을요, 어, 여러 개 정도 여기 다, 여기다가 담궈주세요. 음, 담그셨, 담그셨잖아요. 이렇게 좀 짜주신 다음에 이거를 그냥 얼굴에 붙여주시면 돼요. 얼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 여러 개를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다 붙여주시고 약간 숨을 잠깐만 참으셔, 참으셔도 좋고 그냥 요대로 이렇게 한 십 분, 이십 분, 어, 놔두시면 이게 솜털을 타고 피부가, 솜, 피부와, 아, 솜털을 타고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어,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어, 역할을, 어, 한다고 봅니다. 어, 근데 제가 또 이걸 하다 보니까요, 이것이 맨날 또 <laughs> 쓰레기가 나와서 좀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제가 이번에는 거즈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가제 손수건이라고 하지요. 이 가제 손수건은 한 사백 원 정도 합니다. 이 사백 원 정도 하는 거를요, 또 같은 방법으로 이 쌀뜨물에 담궈 주시는 거예요. 어, 이거를 거즈를 그냥 얼굴 전체에 이런 식으로 도포해 주시는 거예요. 이 도포해 주시면 그 똑같은 효과를 보시고, 특히 좋았던 거는 이 우리가 눈의 피로가 현대인은 굉장히 많잖아요. 눈을 쓰는 일이 굉장히 많아서 눈에 휴식을 취해줘야 되는데 일부러 눈을 감고 있자니 그것 또한 큰 마음을 먹어야 돼서요. 이 거즈를 도포하고 있는 동안 눈의 휴식도 취해줄 수 있고 피부와 폐와 어, 대장을 한꺼번에, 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더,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거즈를 어, 사용하시기 불편하시거나 또 그냥 귀찮으시다 하시면 이 화장솜에 붙여서 눈에도 좀 붙여주시면 같은 효과를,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같이요, 폐의 관리가 굉장히 심각한 때입니다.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 조금이라도, 어, 해서 우리 몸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뚜벅이 엄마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